안녕하십니까. 5월 17일 관심 종목 보겠습니다. 시장 흐름 먼저 체크해드리면 나스닥은 사상 최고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국내 증시가 못 따라가는 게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에요. 자, 코스피 고점은 못 넘어가고 오늘 매물 두들겨 맞는 이런 흐름으로 좀 마감이 됐죠. 뭐 추세를 깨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일단 코스닥이 문제인데, 코스닥 이 중소형주는 그나마 조금 낮기 때문에 이런 흐름을 좀 보이고 있고, 코스피는 지금 여기 있는 거죠. 키 맞추기가 엄청나게 지금 벌어져 있는 이런 상태에서 들어와 준다면 급등하는 흐름이 좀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서 더 심각한 거는 코스닥 150이에요. 코스닥 150은 더 쳐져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자세히 볼 거는 이거죠. 이렇게 이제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보면 삼각형이 그려지고 있죠. 여기서 방향이 잡히면 이쪽 코스닥 150이 큰 시세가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뜻은 뭐냐면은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들이 지금 힘이 없다라는 뜻이죠. 개별 종목들, 그러니까 테마성 종목들이 강세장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지금 꼭지점이 꽉 차 있는데 뭐 밑으로 터지겠습니까? 위쪽으로 긍정적으로 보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시가총액 상위는 바이오 쪽. 지금 뭐 2차전지는 뭐 얘기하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죠. 그죠? 워낙 그냥 뭐랄까, 예, 꽉 눌렸다고 얘기해야 되나? 나올 모멘텀이 없다 보니까 2차전지는 지금 얘기하는 사람은 없고요. 바이오 쪽을 지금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이쪽을 끌고 올라가는 게 아무래도 바이오 쪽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삼천당제약, 알테오젠 이런 시가총액 큰 애들 있죠. 요쪽 애들이 지수를 좀 끌고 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해보고요. 뭐 관심 있는 분들은 그쪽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종목 넘어가 볼게요. 자, 오늘 SMCNC하고 대양전기공업, SMCNC가 오늘 흐름이 굉장히 좀 좋았었는데 아쉽게도 매수가는 이쪽으로는 오진 않았고요. 다시 여기다가 이제 기준봉을 잡고 봉이 캔들이 하나, 둘, 세 개죠. 자, 오늘 저가를 내일 지켜낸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또 다른 지지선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일 장중에 한번 관심 있게 좀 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하루 묵혔다가 여기서 캔들이 오늘 저가를 깨지 않고 이렇게 마감되면은 월요일 날 이렇게 공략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이쪽이 더 좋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1, 2, 3, 4. 맞죠? 그죠? 이제 마지막 이제 5로 갈 거냐 아니면 죽을 거냐 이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으로 왔으면 좋겠어요. 여기가 2050원 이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거든요. 혹여라도 이쪽으로 온다라면은 이 구간에서는 매수 가능하다라는 걸 이렇게 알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내일 여기를 지켜내면은 이쪽에다 손절가 잡고 여기서 또 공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복수전을 여기서 하시면 되는 거고, 네, 그 정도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
자, 제가 계속 설명드렸던 보송 파트 보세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오늘도 안 깨죠, 그죠? 오늘도 안 깨요. 여기가 손절가예요, 이거는. 예. 그래서 이제 매수 구간은 여기가 손절가니까 이쪽에 이제 내가 손절 감당되는 자리 오면은 그냥 공략하시면 되는 거죠. 간단한 겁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대양전기공업. 자, 제가 이제 캔들 하나, 둘, 셋, 네 개를 말씀드렸고, 예, 여기 종가부터 해서 이쪽 시가, 근데 여기 시가까지 내려오진 않고 근처에서 딱 멈춰버렸죠. 자, 분봉 흐름 보면 이렇게 돼. 매수 구간은 그냥 충분히 많이 들어온 거고요. 이 정도면 매수가 잘 들어온 겁니다. 잘 들어오고 오후장에 들어 올렸기 때문에 충분히 단타 수익은 나왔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대양전기공업 16,000원 이하가 매수존이 되니까 여기가 가장 좋은 자리는 15,900원. 그냥 이대로 내일 한 번 더 보는 걸로 할게요. 손절가는 똑같아요. 그냥 대응하는 전략은 똑같습니다. 한 번 더 보시는 걸로 하고, SMC는 하루 묵혔다가 뭐 월요일날 보셔도 될 것 같고, 다른 걸로 하나 또 설명드려 볼게요. 똑같은 패턴을 계속 설명드려 볼게요. 오늘 클래시스라는 종목, 그 다음에 폴라리스 오피스. 자, 폴라리스 오피스도 장대 양봉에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럼 얘는 여기 손절가예요. 그럼 9,000원 전후에서, 예, 근데 손절 딱 잡고 그냥 들어가는 거죠. 뭐, 그죠? 뭐 고민할 게 뭐 있습니까? 손절만 딱 잡고 그냥 보면 되는 거니까. 손절이 이제 좀 깊다 싶으면은, 내가 이제 좀 더 밑에서 사면 되는 거고, 안 오면은 못 하는 거고, 그냥 9,000원을 기준 잡고 9,000원 밑에서 잡으면, 매수가 된다 그러면 손절가가 한 3, 4%, 4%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3, 4%니까 해볼 만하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자, 클래시스 보시면, 캔들 하나, 둘, 셋, 네 번째에서 오늘 위쪽으로 방향을 딱 틀었죠. 그럼 얘도 역시나 여기가 손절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매수가는 여기 종가 여기하고 그 다음에 이쪽 여기다가 이렇게 잡고 보시면 돼요. 네, 손절폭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충분히 해볼 만한 자리예요. 여기랑 이제 분할로 사게 되면 손절이 한 4% 정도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장중에 보면은 이쪽에 봐보세요. 보시면 여기 급등했다가 뚝 떨어져 가지고 48,500원 여기서 탁 지지가 딱 되는 거 보이죠? 여기서 한 2% 정도 들어오는데 여기죠. 여기가 48,500원이 자세히 보시면 어디예요? 예, 장대 양봉의 종가죠. 이 종가가 48,500원이잖아요. 맞죠? 그죠? 예, 그래서 여기서 한번, 그 다음에 이쪽에서 꼬리를 잘라요. 그죠? 수염을 잘라서, 예, 수염이잖아요. 이게 수염. 예, 여기 오면은 한 번 더 사는 걸로. 보수적으로 사시는 분들 무조건 여기서 기다리는 거고. 근데 이제 오늘 이 양봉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안 잡힐 수도 있다라고 좀 보시는 게 맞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분할로 보시는 게 맞는 거고요. 자, 클래시스.
자, 요거는 미용기계. 요거 걸레시스를 48,500원. 그래서 편의상 47,500원 이렇게 할게요. 손절가는 이 저가가 46,200원이니까 46,100원에다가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되겠죠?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냥 기술적으로는 여기서 단타 치는데 뭐 기업 분석더라 그런 거 그냥 없어요. 그냥 똥주만 안 하시면 됩니다. 예. 자, 오늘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드리고요. 내일은 이제 금요일이니까 오전에 한 11시 이전에 매수가가 안 오면은 그냥 포기하시고요. 오후에는 뭐 잡혀봐야 네, 질질거리니까 오후에는 패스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스닥이 사상 최고 신고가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금리나 기대감이 크기 때문에 지수 흔들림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괜찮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얘기했던 코스닥 150, 코스닥 150이 방향 잡는지 잘 보셔야 돼요. 이거요. 진짜 이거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코스닥 150 이거. 네. 이거를 딱 잡고 이 삼각수렴에서 이쪽으로 방향 잡을 때 어느 섹터가 들고 올라가는지 잘 보세요. 뭐 반도체가 들고 올라가든, 뭐 바이오가 들고 올라가든, 2차전지가 들고 올라가든, 뭔가 하나 큰 섹터가 한번 툭 튀어 올라오면은 그쪽 애들을 집중해서 공략하시면 좋습니다. 다음 주에 이렇게 관찰해서 보시면 됩니다. 캔들이 하나, 둘, 세 개죠. 세 개. 내일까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다음 주에 방향이 딱 잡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정도만 설명드리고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 분은 여기다 문의해 주시고요. 저희는 지난번에 이제 그 에브리본 이거 다 수익 매도했다 그랬잖아요. 예. 뭐 내려오면 다시 할 거고, 지금 우리가 이제 다음 주에 여기 이쪽에서 제가 추가 매수를 여기서 정확하게 이제 변곡점 자리 완성되는 거 보고 마지막 매수 추가 매수 시켜드렸는데, 여기에 위치해 있는 한 20% 수익 날 수 있는 거, 그 종목을 하나 공략할 예정입니다. 다음 주나 뭐 빠르면 뭐 내일에도 할 수 있는데 1차로 좀 들어갈 자리고요. 20% 수익 날, 딱 위치가 딱 여기 있어요. 지금 현재 여기 요 정도 위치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직장인분들 큰 수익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같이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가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